백패킹 금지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짜잔. 제가 캠핑을 하러 왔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백패킹 금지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빨리 옮겨서 새로운 곳으로, 장소로 가볼게요. 중간에 어디 캠핑장 있는 것 같아서 그쪽으로 한번 옮겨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view 보여드리겠지만 한 1초 뒤에 나올 건데 view는 진짜 좋고, 그런데 금지라고 하니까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캠핑장 찾아서 왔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원래 데크 사이트를 예약했는데 그 노지가 너무 이쁜 것 같아서 그냥 여기 공터에다 텐트 쳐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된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그냥 맨 땅에 한번 텐트 쳐볼게요. 와, 순간 뭘 안 가져온 줄 알고. 네, 생각보다 배경이 너무 좋은데요? 아닌가? 저만 그런가? <laughs> 사장님이 여기 한다고 하니까 와, 이 친구 되게 특이하다 <laughs> 그렇게 말하셨어요. 빨리 치고 진짜 싸운 유부초밥 먹고 그러고 싶어요. 하하. 근데 바람이 안 불어서 팩을 안 쳐도 될 것 같은 느낌? 빨리. 오늘 제 옷 가져오고, 오늘은 뭔가 별로 안 추울 것 같아서 요 조르숏 들고 왔고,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불어볼게요. 제가 방귀 낀 거 아니고요. 벌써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. 제 랜턴도 충전을 많이 못해서 이거 참. 생각보다 엄청 좋은데요? 그쵸? 진짜 너무너무너무 진짜 좋은데 <laughs> 제가 또 대박인 게, 아니 캠핑을 왔으면서 팩은 가져오고 또 망치는 안 가져와서 <laughs> 오히려 취소돼서 여기 온 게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몰랐는데 여기 캠핑장 view도 진짜 좋고 생각보다 뭔가 오늘 하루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았는데 잘 돌아가는 느낌? 이 팩 가져온 거는 그냥 집어넣고, 근데 여기 바로 앞에 담배. 일단 빨리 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제가 또 오랜만에 백패킹해서 고리에 다는 랜턴 고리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안 가져왔어. 짜잔. 제가 이거 해왔고 맛있어 보이죠? 저 오뎅탕 먹으려고 간장도 들고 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오뎅탕부터 이렇게 뜯어주고 넣어주고 물 부어주고, 오뎅탕 해야 되니까 물을 부어주고. 요 오뎅탕이 진짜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오뎅탕 한번 끓여볼게요. 제 집에서 이거 들고 왔습니다. 요리의 정수, 조미료죠? <laughs> 이거 부어주고 벌써 물이 끓기 시작하는데 엄청 끓어요.
사실 이렇게 되면 문을 닫아야 되거든요. 근데 조미료를 일단 넣고 재빠르게 닫아보겠습니다. 꽉! 물이 <laughs> 다 흘렀습니다. 그래서 요거 좀 이따 지금 넣어야 되나? 아, 어려워. <laughs> 오랜만에 하는 캠핑은 어려워. 그냥 제 손으로 넣겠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데요? 지금 다 튀기고 난리도 아닙니다. 닫아보겠습니다. 팔팔 끓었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요 맛있는 뭐지? 이거 뭐죠? 유부초밥 먹어볼게요. 뭔가 밥을 제가 직접 했는데 물을 조금 넣어서 그런지 엄청 꼬들꼬들 해요. 될 것 같아. 다 맛있었어. 잘 되고 있는 거겠죠? 한번 흔들어주고. 너무 추워. 빨리 빨리 먹고 싶어요. 신어주겠습니다. 주머니에 넣어놓겠습니다. 사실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돼. 생각하는 것만큼 엄청 뜨겁진 않고 약간 따뜻한 느낌?
뭔가 다 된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볼게요. 연기가 나긴 하는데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이게 따뜻하기만 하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 맛있어요. 엄청. 진짜 너무 맛있는 느낌. <clears throat> 진짜 이 어묵 막 들고 다니면서 소문내고 싶은 그런 어묵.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. 진짜 완전 맛있었어요. 사실 원래 백패킹 오면 씻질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. 지금 콩콩팥팥을 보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백패킹 오니까 허리 아픈 느낌 아시나요? <laughs> 허리가 아파. 허리 부서질 것 같다.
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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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. 대박. 보이세요? 엄청 춥다는. 그래도 가져온 건 다 먹어야 되니까. 요거 지금 배터리 충전하고 있어가지고 좀 보시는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요즘 다들 주식 잔고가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최악이에요. 최악. 양치하면서 세수했는데 아무것도 안 들고 와서 물로만 씻고. <laughs> 양치했는데 보리차 마셔도 상관없나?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완전 별이. 핸드폰으로 찍은 건데 대박이죠. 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역시 캠핑장 오면 추우니까 저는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안녕히. 베개도 안 가져왔어요, 오늘. 안녕하세요.
가방을 밖에 놔뒀더니 완전 다 얼었습니다. 이제 회사 형 결혼식 빨리 가봐야 돼가지고 빨리 정리해 볼게요. 손이 꽝꽝 얼 것 같아요. 제 손 보이시나요? 엄청 빨개요. 오. 너무 너무 차가워요. 진짜 손이 <coughs> 떨어져 나갈 것 같아. 아, 배고파. 너무 너무 추워. 손이 얼 것 같아요. 손이 얼 것 같아.
오늘 캠핑도 너무 재밌었고 오랜만에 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결혼식도 가야 해서 빨리 차 타고 가보겠습니다. 안녕.
Patiently waiting.